반드시 잡는다.
거기 오 층 없어요.
알았어요.
뭔가 강투 맞고 죽은 것 같은데.
나이스. 해볼만하다.
부탁드립니다. 자, 부탁드립니다. 파이어!
죽어라. 어? 하냐 딸피?
뭐야, 이상한 애가 많대? 아.
아이,
부탁드립니다.
야, 한 명은 바로 나 맞으러 와야 돼.
아비.
나 아파. 나 죽었어.
아이고.
아씨, 여기서 저격을!
<laughs>
와, 씨, 바로 저격 펼치네, 미친놈이. 나도 노리고 있었는데, 걔도 노리고 있네.
오씨. 그, 저게 안 놓으시면, 어휴, 놓았네.
나이스. 아, 나
카인 공격.
부탁드립니다.
오케이.
좀 먼데?
어, 안 된다.
엘리 여기 있다.
아니, 얘 왜 계속 일 인궁이야?
부탁드립니다.
아, 까비.
맞아요.
어, 그, 저격을 못 맞추시면.
음, 타워 깨면 좋을 텐데.
이거.
막으러 오겠지? 막으러 왔다.
토마스?
토마스 일 티.
나와 한번 겨뤄볼래요?
어?
오케이.
응? 형 전화번호 공일공 빼고.
어, 가겠네. 아니, 씨발. 얘네 뭐 시야를 어디서 보는 거야? 반드시 잡는다. 어, 미친놈들이 지금 시야를 어디서 보는 거지? 내가 보이나?
센트리라도 박혀있나?
센트리 확인 안 했는데.
박혀있는데?
뭐야, 감이야? 뭐야? 아까부터.
어?
있을만 했다, 이거.
아, 그거 아닌데? 남기천 오공구하고 다음 점 네 시.
아, 존나 아픈 거 봐. 아, 립이나 먹어야지.
커야 돼요. 제가 너무 이바지도 안 나와서.
로라스 중앙.
그걸 잘 써야 돼. 우리가 한타 때 스킬을 잘 써야 돼.
음.
오, 저 오 분 남았어요.
오 분 남았다고?
응.
아, 그러네. 여기 물긴 했는데.
오케이.
타워 맞을 각인데.
진짜 빼고 싶다. 진짜 빼고 싶다. 미안하다, 얘들아. 얘들아, 미안해.
아유.
그만 때려.
아이.
나 다리 너무 안 좋다.
어, 큰일 났다.
자, 예.
저 백업 저기 개빠르다. 그냥 툭 치고 가려니까 그냥 물어보네.
아, 죽이 좀 아까운데.
아, 조합 너무 빡세다.
이 양반이 진짜로. <laughs>
아, 브리스톨 합에 카인 있어가지고.
아, 그러니까, 스발.
조합이
카인 굶겼어요. 응.
그 카임 아니었으면 어떻게 하겠네.
제가 안 접었다.
다리 싸움이야.
접었나? 마리오네트 가능? 카인 엘리 아직 저, 창 맞으면 한 방이야.
지금 딱 좋은데. 토마스 여기. 토마스 빠졌다. 뒤로 쭉 빠졌어.
근데 상대 로라스 때문에 내가 용성을 먼저 뜰 수가 없어.
여기 카인. 여기 센트리.
왜 라인 올리지, 우리가? 왜 저거 그냥 놔두지?
티를 찍을까요? 장갑을 찍을까요?
아씨, 잘못 썼다.
여기 토마스.
음, 응?
그 마음 간직할게요.
<laughs>
그 마음 간직할게요.
아니, 아니.
그 마음 간직할게요.
야, 이거 나, 이거 치아 좀 줄게.
알겠네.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이거.
어, 뭐야. 아, 이거 죽는데 이러면? 아.
딜- 딜러 잘리고 시작했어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누나 가면 안 돼, 가면 안 돼.
가면 안 된다고? 가는 거야, 마는 거야? 카인 굶겼어요.
아, 이거 가면 안 돼, 이거. 어, 뭐야, 씨발.
아, 제발. 와, 이거 잡혔어.
제가 엘리 개극형이다.
내 말이
심판! 뭐 도망쳐. 엘리 온다고.
예. 왼쪽에서 갑자기 타냐가 튀어나오고. 아, 용성 근데 원래 여기 쓰기 전까지 저도 안 써요. 진 거.
나와 한번 겨뤄볼래요?
와, 저격을 쏘고 시작하니까 존나 힘드네, 게임. 나 옆으로 가야겠다.
그 이제 하냐고 내가 계속 돌라 했다.
<laughs>
바보야.
아, 돌고 싶은데, 씨발, 돌 생각이 안 나. 그래서 못 돌고 있었어, 계속. 왜 로라스가 궁 있으니까.
아, 미안.
또 혼자 있으면 로라스가 또 궁, 궁으로 또 쓰고, 그러니까. 어,
아이고야.
나이스. 그래, 내가 참조해야지. 참조해 가.
네. 나 오 분 남았어.
충분합니다.
충전이 없어야 될 것 같은데.
저, 아, 아니, 그게 아니라.
제 고딩이라서.
아,
아, 아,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보는 고딩이다. 고딩 안 본지 한 오, 년 된 것 같은데. 그 요즘은 그 대학생들 많이 해가지고 낚입니다. <laughs> 로라스. <laughs> 저기요, 중앙. 나이스. 나이스. 시계. 개피? 컷.
로라스 왜 용성 안 떴지?
또, 떴지 않아?
없나?
뭐한테?
잉?
저 여기 라인 믿고 갈게요.
안 돼.
맞았는데.
이거 가야 돼, 가야 돼.
아, 요즘 빨리 가야 한다.
컷으로 가자.
충분합니다. 반드시 잡는다.
어, 죽는데 이러면?
안 돼.
나이스.
이 다리가 뭔가 이상한데요?
컷.
아, 살았어.
나이스.
오케이. 나이스.
뭔데?
방어, 방어.
방어, 방어, 방어. 타워 타워.
우리 사 분 안에 끝낼 수 있어요? <laughs> 사 분 안에 끝낼 수 있어?
<laughs> 안 될 것 같은데? 사 분?
이거 빨리 없애야 돼. 됐다.
Trooper 내가 잡습니다.
아. 누구 저거, 저거 좀.
나이스.
컷.
나이스.
제가 먼저 갑니다.
오 번 갈까? 너무 짧다.
오 번, 오 번.
충분합니다.
흥. 오, 완전 많이, 많이, 많이 그거네.
여보세요? 게임해요. 왜요? 같이 왜 해요? 그냥 왜 그걸 같이 해요?
상남자 스멜 졸라 나고.
저 어떻게 알아요? 와, 왔었는데요? 예. 예? 먹었어요.
드래곤.
드래곤, 드래곤.
아니요, 밖에서요. 끊을게요.
로라스 초계피.
티모시 이거 좀 가주자. 괜찮은 것 같은데.
어. 로라스 컷.
와우.
아, 죽는다. 아, 저격.
에이, 엘리 이걸 안 맞아?
빨리 딸핀데.
엘리 이걸 안 맞는다고? 나 뭐해? 나 꺼야 돼요.
아, 이거를 못. 뭐야 이거.
나 가야 돼.
저 가야 돼요.
가야 돼.
예, 들어가 보세요. <laughs>
<laughs>
나가.
네, 학교, 학교 열심히 다니시고.
나이스.
안녕.
흠흠흠흠.
아쉽네.
깜짝 놀랐어. 학생 안 본지 오래됐는데.
반드시 잡는다.
갑자기 사 년 전에 추억이 떠오르는구만.
어이구, 쏘리.
존경합니다.
이거 지금 빨리 계속 싸워야 돼.
아, 진짜. 포탑에 몇 번을 끊기는 거야, 오늘만?
어, 난간 찍었죠.
아, 떴네.
지금 계속 싸워야 돼. 계속 싸워야 돼. 아, 이겼다, 이거.
뚝배기.
아, 이겼다. 아, 아직 포장 안 땄구나? <laughs> 아, 그러면 이겼다.
뭐야, 어, 어.
우와.
흐흐.
좋은 승부였습니다.